안녕하세요, 염모C입니다. 오늘 영상은 갤럭시z플립 톰브라운 에디션 리뷰 영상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언박싱 모습을 보여드리긴 했었는데 그 영상은 삼성 디지털 프라자에서 잠깐 허락을 받고 촬영한 영상이라서 주변 분들 신경도 좀 쓰이고 이제 오래 촬영하기 좀 눈치 보여서 간단하게 따닥 찍어서 올려드린 영상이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렇게 직접 구입을 한 제품으로 눈치 보지 않고 좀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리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갤럭시z플립 톰브라운 에디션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카톤 박스를 들어 올리시면 이 날개 쪽에 갤럭시라고 쓰여져 있고요. 또 가운데 쪽에는 갤럭시z플립 톰브라운 에디션 메인 박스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메인 박스를 살짝 들어 올리시면 겉박스와 분리가 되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겉박스는 옆으로 잠깐 치워놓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장갑을 끼고 진행하니까 무슨 진품 명품 같은 분위기인데 어쨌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박스를 보시면 저번에도 언박싱 영상에서 보여드리긴 했지만 요 디테일 참 감탄사밖에 안 나옵니다. 정말 패키지에 신경을 많이 쓴 흔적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분리를 하고 나면 메인 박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 요 메인 박스 언박싱 영상은 저번 영상에서 보셨기 때문에 빠르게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실이 좀 예뻐서 뜯기가 좀 아깝긴 한데 어쩔 수 없이 바로 뜯겠습니다. 저번에도 보여드렸지만 요 안쪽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되어 있고요. 드디어 메인 박스가 등장을 했습니다. 짜잔. 어쨌든 비싼 제품 구매해줘서 감사하다라는 메시지가 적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Z플립 메인 박스, 그리고 버즈가 들어있는 박스, 액티브2가 들어있는 박스가 있고, 요 아래쪽 서랍을 여시면 케이스와 함께 워치 밴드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개봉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자에서 내용물을 다 꺼내봤습니다. 장갑을 끼고 있다 보니 터치가 먹지 않아서 지금부터는 장갑을 벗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본체가 이제 들어있고요. 그리고 뭐 구성품은 사실 일반 갤럭시 Z 플립과 똑같습니다. AKG 이어폰이 들어있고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앞쪽을 보시면 주의사항이 적혀 있는데 이 주의사항 꼭 읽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아무래도 이게 액정이 일반 스마트폰과 다르기 때문에 이런 주의사항도 꼭 읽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비닐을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개봉을 했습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네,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삼색 시그니처에 디테일한 텍스처가 들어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 진짜 이쁘네요. 이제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thom browne 전용 테마. 빠르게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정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을 누르시면 Z플립에 대한 내용이 있고, 여기 보시면 시작하기 전에 이제 Z플립 톰브라운 에디션, special edition 휴대전화라고 나오고요. Special edition 기능은 2023년 3월 5일까지 자동으로 업데이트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테마가 지금 적용 중이고요. 네, 테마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보시면 저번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아이콘들이 thom browne 스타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이 소리 들으셨습니까? 음료수를 딱 땄을 때 그런 청량한 소리, 이런 소리가 전용 사운드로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보시면 이렇게 아이콘들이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차라리 이렇게 좀 아예 thom browne edition의 느낌으로 직접 redesign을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조금 듭니다. 삼성 아이콘들만큼은 좀 빅스비나 AR존도 하는 김에 같이 좀 디자인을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그 외에 지금 여기만 보셔도 지금 아이콘들이 다 thom browne edition으로 redesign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삼성 아이콘은 이렇게 좀 따로 노네요. 키패드 부분은 저번에도 보여드리긴 했는데 네, 이렇게 전용 테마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껐다가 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전용 테마의 잠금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좀 예쁘긴 한데 또 자세히 보면 좀 해상도가 살짝 깨지더라고요. 이런 거 하나하나가 사실 디테일한 부분인데 살짝 아쉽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깨지지 않게 고해상도로 디자인을 해주었으면 좀 더 이제 완성도가 올라갈 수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네, 지금 이 모습은 Always On Display. 네, Z플립 톰브라운 에디션의 기본 벨소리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네, 되게 아날로그 벨소리죠. 네, 지금 소리가 잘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타이핑하는 소리가 타자기 소리가 들립니다. 전체적으로 좀 앤티크한 느낌의 테마가 적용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뭐 이쪽 아이콘은 저번에도 <laughs> 보여드렸던 것처럼 블라인드가 싹 걷히면 thom browne 홈페이지가 뜹니다. 상품을 사라는 거겠죠. 하지만 패스! 네, 지금 계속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설정을 하는 동안 갤럭시 버즈 연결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즈 이렇게 여시면 아까 연결이 되는 바람에 연결이 됐다고 뜨는데, 디자인은 저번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삼색 시그니처 디자인이 유닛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꽤나 이쁩니다. 지금 유광과 무광이 적절하게 조합이 돼서 이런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 디자인이 꽤나 괜찮습니다. 착용샷은 영상의 제일 마지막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 구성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ear tip이 사이즈별로 이렇게 두 쌍이 들어있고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딱히 개봉을 하지는 않을게요. 네, 저번에 삼성 디지털 프라자에서는 배터리가 방전돼서 켜보지 못했는데 지금은 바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갤럭시워치 액티브2라고 로고가 뜨고요. 역시나 폰처럼 전용 테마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thom browne 뉴욕이라고 뜨고, 네, 반가워요라고 나오고, 네, 새 디바이스가 감지되었다고 뜨고 바로 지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연결할 때마다 굉장히 경쾌한 소리가 나네요. 요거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설정을 마친 모습입니다. 지금 워치 페이스가 톰브라운 테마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깔끔하네요. 그리고 요 밴드 좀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겉 가죽의 텍스처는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인데 안쪽은 약간 조금 겉에 비해서는 조금 약간은 저렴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래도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금박으로 고급스럽게 처리가 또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에도 시그니처 디자인이 그대로 들어갔고요. 네, 그럼 실제로 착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애플워치 4 44mm를 착용 중인데 함께 착용해서 비교도 한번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착용을 한 모습인데요. 이번 리뷰를 위해서 애플워치도 워치 페이스를 톰 브라운으로 한번 간단하게 꾸며서 넣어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이렇게 크기 차이가 나는데, 사실 저는 애플워치 차기 전에 40mm도 굉장히 작다는 생각이 들어서 44mm로 구입을 한 건데요. 지금 액티브2가 좀 더 작은데도 이렇게 또 차고 나니까 그렇게 작아 보이진 또 않네요. 이게 아무래도 원형 디자인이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크기도 적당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좀 이쁘지 않나요? 네, 이쁜 것 같은데 폰의 테마와는 또 다른 밝은 느낌의 테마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다른 워치 페이스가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워치 페이스는 없네요. 이 부분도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thom browne edition이면 좀 더 테마를 뭐 두세 가지 정도는 좀 더 넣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어쨌든 뭐 업데이트가 될 수도 있는데 업데이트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뭔가 적지 않은 가격으로 구입을 한 건데 테마가 하나뿐이라는 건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워치는 이렇게 되어 있고 가죽 케이스를 한번 볼 텐데요. 가죽 케이스 안쪽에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라벨이 붙어 있는 모습입니다. 참 이런 거 하나하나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꾸며놓은 모습이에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사실 이런 사소한 디테일이 완성도를 높이는 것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네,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실이 붙어 있어서 실을 떼야 폰에 좀 더 밀착이 되어 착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끼우시면 잘 빠진다고 해요. 그래서 좀 더 확실한 착용을 위해서 이 실을 벗겨내고 실제 폰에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케이스를 씌운 모습입니다. 확실히 케이스를 씌우니까 더 예쁘네요, 진짜. 네, 이 겉에 고급스러운 가죽 질감과 함께 요 톰 브라운의 시그니처 요 삼선 디자인이 패브릭 재질로 되어 있어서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더하는 것 같고요. 네, 지금 보시면 요 이제 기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요 삼선 시그니처 컬러가 살짝 물 빠진 듯한 느낌이어서 케이스랑은 약간의 그런 이질감이 느껴지긴 하는데 뭐 정말 가까이서 보지 않으면 크게 이질감이 들지는 않고요. 저는 이제 케이스를 씌워 갖고 다녀야 톰브라운 에디션은 완성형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착 열면 네, 정말 예쁘네요. 근데 이 thom browne 글씨 깨지는 거 요거 좀 신경이 쓰이긴 하네요. 네, 지금까지 저번 언박싱 영상 때보다는 조금 더 자세하게 제품들을 보여드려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마지막으로 각 기기들을 좀 더 가까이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